이는 정말 어려운 질문입니다. 각각의 독특한 경우에 따라 달라집니다. 프로세스가 최대한 표준화되고 기술 발전으로 좋고 예측 가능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시작점은 환자마다 다르며 치료 과정에 환자의 협조가 필요합니다. 몇 개월에서 오 년 이하, 수년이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규정 준수와 관련해 타이밍 문제로 때로는 더 오래 걸리는 기술적인 경우도 있습니다. 표준화된 치료 도구와 맞춤형 교정기를 사용한 독특한 치료 계획이 있습니다. 환자, 주치의, 그리고 지원팀 간의 팀워크가 중요합니다. 십 년 넘는 경험을 바탕으로 대부분의 경우 십사 주 삼십 개월 치료 계획에 적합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십 개월 미만도 가능하나 대부분 활성 유지 단계에서 거의 열두 개월에 가깝습니다. 십 개월은 상담에서 본 평균적인 경증 사례 대부분을 포함합니다. 더 심한 경우 환자들은 내가 말하기도 전에 치료 시간이 더 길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. 상담에서 한 번 나는 환자들의 욕구를 주장하고 인정했다. 입, 뼈, 근육, 치아를 추정해 보겠습니다. 이전의 유사한 사례 중 하나를 기반으로 한 시간. 지난 이십 년 동안 저는 대부분의 변화를 접할 기회가 있었고 제 앞에 놓인 사건에 대해 좋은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. 그것은 단지 오십 번이 기계 부품입니다. 나는 여전히 인간적인 부분, 동기부여, 순응 및 규율을 다루어야 합니다. 나는 그 문제에 대하여 환자에게 매우 솔직합니다. 저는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그들의 협력에 의존하고 있습니다. 치료 시간은 약속이 아니라 목표입니다. 십 년 이내 경험, 나는 대부분의 경우 나의 평균적인 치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처음에 추정된 시간은 이, 사 개월 이내에 매우 정확합니다. 치료에 장애가 없는 한 일반적으로 내 제어, 일부는 좀 빨리, 일부는 늦게 끝낼 수 있습니다. 평균은 동일합니다. 치아 위치와 환자 협력도로 치료 시간이 다를 겁니다. 급한 분들은 미세 잇몸 수술 및 추가 기구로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이에는 추가 비용이 들며 주치의와 상의가 필요합니다. 자격 있고 경험 많은 주치의와 상담하면 치료 기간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어 엠디엑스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모든 질문에 대해 안내해 드립니다. 엠디엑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박 박사입니다. 박 박사입니다. 엠디엑스는 인생을 즐기는 곳입니다.